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살수에서 조선 최고의 살수 이난 역할을 맡은 신현준입니다. 네, 살수니까 최고의 킬러 역할입니다. 조선 최고의 킬러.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살수에서 선홍 역을 맡은 김민경입니다.
와우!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살수에서 조선 최고의 살수 역할을 맡은 신현준 씨 옆에 앉아있는 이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아영이 뉴스 다음으로 오래된 프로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출연진들하고 워낙 친하기 때문에 아는 형님, 예, 여기 나오면 다 작품들 다 흥행되지 않나요?
아, 형.
그래서 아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예.
저는 솔직히 예능을 이렇게 잘 챙겨보지 못하는데 아영은 진짜 유일하게 챙겨본 프로인데 내가 나온다는 게 약간 텔레비전에 약간 이런 느낌일 정도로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모르는 동생이 아니고 아는 형님이잖아, 이 프로가. 아는 형님 파이팅입니다.
이야, 문식이 형답다. 문식이 형다워.
야, 오늘 우리가 아는 형님 학교 판 좀 바꿔보려고 온 거야. 손 안 빼라! 미쳤어, 임마! 야, 임마! 이게 왜 떨거지를 다 모아놓고 봐봐, 이렇게.
제가 문식이 형님한테 질문하겠습니다.
네.
형님, 영화 살수의 관전 포인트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관전 포인트 일단 신현준 씨가 나온다는 거. 그다음에 김민경 씨가 나와요. 그리고 또 이문식이도 나와요.
끝났어요? 와, 대박. 이름은 뭐 되죠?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형님, 다양한 사극에 많이 출연하셨는데 다른 작품과 살수의 차이점이 있다면?
일단 신현준 씨하고 저하고 호흡을 맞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문식 맡은 이방은 어설픈 악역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악역을, 김자홍이라는 악역을 이번에 해냈습니다. 보실만 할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살수. 자, 그러면은 어김없이 빠져나갈 수 없는 이 질문. 영화 살수에서 김민경, 본인 김민경과 아는 형님에서의 김민경의 차이점을 말한다면?
아, 어렵다.
우선 몸무게가 5kg가 차이가 납니다. 살수에서 더 5kg가 많았고 지금도 사실은 교복 입고 있어서 덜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사실? 제발 좀 덜 먹어.
그러면 영화 살수에서 김민경의 매력 포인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데 딱 세 가지만 압축해서 말한다면?
너무 많은데 잠시만요. 그러니까 김민경의 연기의 깊이가 깊어졌다는 거.
맞아, 맞아.
그리고 살수에서 진짜 눈빛. 눈빛인데 이걸 너무 어디까지 얘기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눈빛.
눈빛 연기, 눈빛 연기. 거기까지.
그리고 통통한 얼굴.
통통한 얼굴, 야.
<laughs> 통얼, 통얼.
통월!
근데 더 자세히 보시면 살수 한 3번 보시면 통통해졌다가 살짝 말랐다가 또 다시 통통해졌다가 몸무게가 5kg가 차이가 납니다.
네, 말랐다. 다시.
자, 영화 살수 보여주고 싶은 가장 친한 친구가 있다면?
예. 다시.
사수관 정준호.
정준호 씨.
부러울 거예요. 살수 보면은 얼마나 부럽겠어요.
이유는? 아, 자랑하려고?
이렇게 좋은 영화를 걔는 못 찍잖아요.
<laughs>
이런 역할 못 맡아요.
야, 희한한 이유로?
대사가 안 돼서, 액션도 안 되고.
밈메이커 짤부자 신현준. 신현준 씨가 봐도 이건 진짜 웃겼다 하는 짤이 있다면?
저는 새로운 짤, 새로운 밈이 살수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살수에서 제가 닭 잡는 장면이 있어요.
네?
살수에서 그 영화를 봐야 알겠네요, 이건.
네, 무조건 밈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영화 뭐 안 보면 꽝이지 뭐.
뭐 많은 밈이 오히려 살수 때 많이 나와가지고 천국의 계단도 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영화를 보지 말고 짤만 봐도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안 되죠. 예, 그러면 안 되죠.
영화를 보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정준호도 영화를 봐야죠.
예, 정준호 씨.
이번 주 저녁 토요일 8시 50분 아는 형님의 신현준이 나옵니다.
이문식도 나옵니다.
김민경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방사수!